잘 어울린.
와, 소리 난다.
<laughs> 아니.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뭐야?
눈물 나.
그러니까 슬프다.
진짜? 우는데?
나도.
진짜?
똥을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거예요?
궁금해서 먹어봤겠지?
응. 똥 취향일 수 있지.
4번
유림!
하은!
아,
4번 없다.
유지. 2번 링링.
유림. 3번.
<laughs> 유지.
야, 나한테 기회를 줘야지.
귀엽죠?
짜잔.
이렇게 하트 수호신을 만들었어.
메리 크리스마스!
밸런스 게임이랑 양자택일이랑
오!
오.
우리 진짜 안 맞을 것 같은데?
퀴즈를 해볼게요.
오!
오. 오케이, go. Let's go.
첫 번째 문제 밸런스 게임입니다.
아, 이거 성악설 성선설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일단 첫 시작 문제.
아,
아,
이거 엄청 예민한 사람들 많던데.
별 생각이 없긴 한데.
난 끝났어.
아, 근데 이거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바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약하다.
착하다.
착하다. 나도 착하다.
왜 약해?
자기가 악해서. <laughs> 얘기해봐.
어?
왜 악해?
아니, 근데 둘의 의견을 먼저 듣고 내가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가?
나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그런 선한 마음을 태어나는데 환경에 따라 변한다고 생각해. 사람이.
나는 똑같은데 난 약하게 태어나서 환경에 따라 어, 약하게.
약하게요? 약하게?
아, 악하게요?
악하게. 악하게야.
악하다라고.
성선설 성악설이라고 했잖아. <laughs> 바보야. 사람은 뭐든 약하게 태어나.
와.
약하게 남았어.
그래서 아니 너가 그랬는데 약하게라는 얘기 저런 것도 있구나 했어.
그러면 여기가 저
어떻게?
이걸로 해야 돼, 우선 갔으니까.
아, 근데 웃긴데? 이걸로 넣어주세요.
아, 근데 얘기해.
<laughs>
나 눈이 진짜 안 좋아졌어.
그러면 악하다랑 착하다는 뭐야?
악하다. 어, 어.
악하다랑 착하다? 아, 착하다지.
착하다?
착하다.
어, 착하다.
의견. 뭐야?
똑같아.
아, 똑같아?
<laughs>
아, 오케이.
저도 그런 걸 많이 봤어요. 막 프로파일러들 나와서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뭐 범죄자들이나 뭐 사이코패스 이런 분들이 모두 그런 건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가정 환경이 안 좋아서 바뀐 그런 경우가 되게 많다고 그런 케이스를 많이 들었어.
음, 음,
그러니까 환경에 따라 사람이 확실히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우리도 다 그렇지 않았어? 환경에 따라서 되게 좀 내숭이 아니라 낯을 많이 가리게 된다거나 아니면 완전 활발해진다거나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나 저번에 친구들 만났는데 저 두 얘기를 했어. 성악설이랑 성선설.
어, 어.
아, 진짜?
한 두세 시간 동안 의견을 얘기하는 거야.
의견이?
진짜로?
음.
어.
나는 그냥 그렇다 그러면 그래 그냥 이럴 것 같은데 그 2시간 동안 얘기하래?
그러니까 그 자기 의견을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달랐나 봐 둘이. 계속 얘기하는.
음.
자기는 이것 때문에 이렇고 이것 때문에 이렇고 얘기하더라고.
음. 와, 2시간 동안 대박.
2시간 넘게 얘기한 것 같아.
대박.
그 얘기
근데 성악설을 얘기하신 분은 왜 그렇다 그랬어?
집중 안 시켜 간다.
유림이 집중 안 해, 이런 거. 2시간 동안 집중했겠어?
자기, 자기가 관심 있는 대화만.
<laughs> 어.
나는 성선설이기 때문에 집중 안 했어.
난 성악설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궁금하다, 갑자기.
그치.
자, 다음.
어.
내 생각 다른 사람한테 들리기 대 다른 사람한테 내 생각 들리기.
아, 어렵다. 내 생각이 다른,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내 생각을 읽는 거랑 내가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 내 생각 들리기.
근데 다른 사람의 생각을 제가 읽었을 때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다 들리는 거예요? 어, 너무 피곤할 것 같은데.
나는 아, 할까?
근데 내 생각이 들리는 사람은 한 명이에요?
다 들리지 않을까요?
모두가 내 생각을 읽는 거예요?
그냥 지나갈 때 어차 배고픈가 보다.
어머, 어머.
막 그런 거 다 들리는 거지.
그럼 이걸 할까 해볼까?
응.
그냥
다 내 생각을 들킬 것인가, 들리게 할 것인가,
어. 그냥 그러면
다른 사람 생각을 우리가 들을 것인가?
내 생각을 읽을 것인가.
그럼 이렇게 대답하자. 읽기, 읽히기.
그래, 그래.
아, 그래.
시작.
읽기.
읽기. 오, 다 읽기네.
뭔가 <laughs> 다들 감추고 싶은 게 되게 많은가 봐.
어. <laughs> 아니, 너무 내 생각을 다 읽히면 너무 그걸 모르면 상관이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내 생각을 읽고 있다는 걸 알면은 나는 아무 생각도 못 할 것 같아.
맞아. 그것도 있고 뭔가 되게 부끄러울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속으로 상대방 욕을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비밀이 있는데 다 들키는 거니까 상대방이 어떤 사람을 욕하고 어떤 비밀이 있는지 읽는 건 좀 재밌겠지.
<laughs> 음, 맞아.
응,
근데 좀 너무 다 들리면 피곤할 것 같기도 하고.
응,
우리 되게 잘 맞네, 그래도.
응.
다음!
다음. 술 먹고 다음날 일어났더니 전 애인한테 부재중 발신 21건. 대 술 먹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회사 대표님과 통화 내역 한 건.
제가 아,
잠깐만요. 전 애인한테 부재중이 온 거죠?
걸은 거죠.
발신, 발신.
네가
네가
아,
21건을 걸은 거죠.
건 거지.
내가 걸었다고?
어,
Oh my god. <laughs> 아, 근데 대표님이랑 통화를 한 거죠?
그죠?
근데 기억이 안 나는
내역.
기억이 안 나요.
어,
거야. 어떻게?
난 정했어.
나도.
이건 대표 애인으로 얘기하자.
응.
잠깐만. 아, 너무 어려운데?
회사 대표가 혹시 지금 회장님인가요?
그치.
그럴 수 있죠.
어, <laughs> 정했어, 그렇다면.
하나, 둘, 셋. 대표!
대표!
아, 이거는 어쨌든 통화 내용이 없잖아.
그냥,
어,
전 애인은
그치.
그치.
내용이 없었지만 발신 부재중만 있는 거고.
근데 내가 건 거잖아, 어.
근데 어차피 대표님은
어, 언니 뭐 고른 거야, 지금?
대표.
대표 낫다고.
이게 더 낫다? 어.
근데 내용이 있으니까 안 될 것 같아. 그거는
나는 회장님을 생각했을 때,
잠깐만.
뭔, 뭔 얘기야?
대표가 낫다. 아, 대표가 낫지 않다.
그래, 지금 그 얘기, 우린 다른 거야. 언닌 대표가 낫다잖아.
어.
아, 난 애인이 낫다.
언니는 애인이 낫다야.
아, 애인이 낫다야?
어,
왜 이렇게 그렇게 골랐어?
왜냐면 통화 내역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통화를 한 기록이
아, 통화 내역이 없으니까?
어, 어.
없으니까. 그러니까 부재중만 있으니까.
음,
어, 그러네.
맞아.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난 전 애인한테 그게 낫다.
나 바꿀래요.
오.
<laughs>
그래?
저도 애인이 낫다로 바꿀래요.
이유는?
언니랑 똑같아.
아, 그래?
아, 없어서?
유림이는 대표님?
어. 나는 만약에 걸었으면은, 자존심도 너무 상할 것 같고, 대표님이랑 전화는 회장님이랑 내가 술 취해 전화를 했다고 했을 때 별로 안 했을 것 같아.
자존심이
그냥 밥 먹었나? 이런 얘기하면서 밥 먹었습니다.
근데 기억이 안 나. 아예.
근데 다음날 널 보자고 했어.
무슨
유림이 잠깐 회사로 올래?
그래서 혜전이 와서 너 어제 그 말 무슨 말 했는데 기억이 안 나. <laughs> 기억이 안 나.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무튼,
아무튼 전 대표님.
아 진짜?
더 낫다.
음,
나도 나 처음에는 이제 내가 건 거니까 애인한테 그게 좀 나도 솔직히 자존심 때문에 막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시 생각해 보니까 그냥 발 빼면 그만 아니야 애인은?
응, 응.
약간 이런 느낌.
아이, 그리고 뭐 술 먹고 전화한 거면 자존심 그런 거 없어.
음,
이미 전화했으면 전화한 거야.
맞아.
그치.
근데 대표님이랑 전화 기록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면 엄청 그럴 것 같아.
음, 오케이.
다음.
다음.
똥 안 먹었는데 먹었다고 소문나기 대 똥 진짜로 먹었는데 아무도 모르기.
속전속결인가? 똥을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거예요?
그럴 수 있지.
궁금해서 먹어봤겠지?
응. 똥 취향일 수 있지.
오.
나 정했어.
더 나은 거지? 아, 진짜 헷갈리네, 이게.
먹, 소문나기 모르기 이렇게 할까?
그래.
응.
하나, 둘, 셋.
모르기.
모르기. <laughs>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 신기하다.
어,
아니, 안 먹었는데 소문나면 억울하잖아.
그치.
근데 먹었는데 아무도 모르는 거면 내가 먹어보고 싶어서 <laughs> 먹었다 그러니까.
아, 나 근데 얘기는 한번 해보고 싶긴 해. 나 먹어봤다? 이런 식으로.
음,
진짜 먹어봤으니까.
그거, 그치. 근데 그거는 안 먹었는데 소문난 게 아니니까.
너무 억울할 것 같아.
어.
음, 맞아.
안 먹었는데 소문나면. 응.
똑같네.
그러게.
다음.
다 사람들이 똑같은가? 아니, 우리 셋만 똑같은 건가?
유명세를 탈 수도 있잖아요.
아,
아, 떡 먹은 사람으로?
근데 그걸로 유명세를 <laughs> 타고 싶진 않아.
별로 좋진 않을 것 같아.
그니까.
다음, 친구 대신 내가 누명 쓰고 감옥 가기 대 나 대신 친구가 내 누명 쓰고 감옥 가기.
어, 너무 어렵다.
와, 이거는
그 생활을 몇 년을 해야 돼요? <laughs> 아, 근데 이런 게 중요하잖아.
무기징역.
무기징역이라고? 아니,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무기징역.
10년 할까요? 10년?
10년?
10년? 아, 너무 어려워.
난 정했어.
아, 잠깐만.
감옥 가기 누명 쓰기 이렇게 할까?
그래.
잠깐만. 어.
아, 잠깐만. 똑같은 말인가?
아니,
누명 쓰고 감옥 가는 거니까.
친구가,
전자 후자로 할까요?
아, 그래요.
전자 후자?
잠깐만. 고민돼.
아니면 감옥 가기 안 가기로 할까? 가기 안 가기. 됐어?
아니.
아이고.
뭐라 했지? 감옥 가기 안 가기?
어, 가기 안 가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가기.
가기.
너 가?
아니,
잘 가.
아니, 나는
어.
어.
친구가 나 대신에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은 거잖아.
응.
그러면 사회에서도 제대로 못 살 것 같아.
그럼 너 감옥에 살아서 거기에,
열심히 해서 그거 잘 모범수해서 나오면 되지. 그리고 이제 나와서 걔 벌을 줘야지. 내가 누명을 쓴 거니까.
그러니까 근데 너는 어쨌든 아무 잘못 없이 감옥에 들어간다고?
어, 괜찮아?
그치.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아, 그래.
사회에 있을 때 내가 죄를 지었는데 나 대신에 다른 사람이 갔다고 하면 계속 그 꿈에 나올 것 같아. 막 못
음,
음,
살 것 같아. 편하게 살 수는 있진 않을 것 같아서.
음.
언니들.
나는 그래도 뭐였지? <laughs> 질문이?
친구 누명을 쓰고
아,
그러니까 언니 대신 친구가 누명을 쓰고 간 거야, 너 목소리.
나는 나중에 내가 그 누명을 이렇게 어떻게든 빼주지 않을까?
너가 밖에서
어, 밖에서.
그럼 언니가 대신 가야 돼.
해결해 준다고?
아니, 그 친구 누명을.
그러니까
아, 내가 좀
너의 잘못이야.
언니의 죄가 드러나잖아.
어.
내 잘못이라고 얘기 안 하고 다른 <laughs>
아, 또 다른 한 명이 나오는 거야? <laughs> 다른 애를.
모르는 사람. 아, 저 모르는 사람 했다. 어, 아니다. 우리 친구 그런 일 없다. 그래서 빼주지 않을까?
음, 유지 언니는?
나는 미안하지만 그냥 밖에서 잘 열심히 살고 싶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내가 가기 싫다.
내 인생이 중요해서 <laughs> 진짜 미안하지만
아, 아,
음,
그냥 그 친구 몫까지 열심히 살아야지.
오케이.
음,
음,
그리고 그 친구가 만약 나왔을 때 이제 다 되돌려줘야지.
음, 음.
뭐든 뭘로든.
음,
근데 가고 싶진 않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음.
다음은 이제 양자택일이에요.
네.
바로 대답해 주셔야 돼요.
네.
탕수육 찍먹 대 부먹.
하나, 둘, 셋.
찍먹.
찍먹!
토마토마토 대 토마토마토.
네? 네? <laughs> 뭐야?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어, 나 정했어.
정했어? 나도.
하나, 둘, 셋.
토마토, 마토.
토마토, 마토.
<laughs>
세 분 다.
난 토마토.
토마토마토.
<laughs> 잠깐만.
토마토 아니야. 토마토야.
그러니까, 어?
토맛이 나는 토마토?
어쨌든 토마토잖아.
어, 근데 토맛나.
그러니까.
근데 저건 토잖아.
아니, 근데 토!
아, 근데 토를 먹는데 토마토 맛이 나는 거고, 토마토를 먹는데 토 맛이 난다는 거잖아. 그럼 토마토를 먹는다고 하는 거지.
아, 그래?
음.
토를 먹기엔 좀 그렇잖아.
다음 100억 있는 집안의 원수 만나기 대 100억 빚 있는 이상형 만나기.
뭔 말이지?
와.
음, 100억 있는 집안.
난 정했어.
100억 있는 집안의 원수 만나기.
그러니까 원수를 사귀는, 걔도 동의를 하고 사귀는 거야?
정했어?
어.
하나, 둘, 셋.
원수
원수
원수.
만나기.
만나기. 빚은 감당이 안 되지.
어, 그것도 100억이잖아.
100억이야, 100억.
그러니까.
못해, 못해.
사랑만으로 살 수 없어.
다음에 100% 확률로 5천만 원 받기 대 50% 확률로 50억 받기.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50억.
5천만 원.
100%. 어?
100% 둘이 100%나 50%.
너, 어, 왜?
어?
못 받을 수도 있어.
50억 받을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와.
근데 이거 있다? 운이 좋은 거 알고 있어, 자기도.
아니, 이게 진짜 그, 아니, 그건 많은데,
이러면 운이 좋잖아, 좀.
맞아.
50% 너무 반반인데?
거기에 대한 자신감인 거야. 우리는 우리 운이 없잖아.
내 자신감. 내 자신감이.
근데 50%는 진짜 딱 반반이긴 하지만
어, 50%는 그니까.
아,
나는 안 될 것 같아서 저 5천만 원을 선택하겠어.
아, 난 5천만 원을 받겠어.
너무 차이나. 50억 할래, 난.
아, 그래.
음.
다음은 퀴즈예요.
네?
먼저 맞추는 거예요.
이름 말하기 예린, 하은, 예지 이렇게.
뭐야?
하은 여기 아니고 저쪽인데요.
어, 오케이.
<laughs>
크리스마스 관련 노래 3개 말하기.
아,
어, 이거 기억 안 나. 이렇게 하니까.
유지. 루돌프 사슴코는
노래 세 개 말하기잖아요. 제목을 말해야지.
응, 제목.
루돌프 사슴코.
그 제목이야? 루돌프.
루돌프! 루돌프.
맞아요?
Santa Tell Me. Merry Christmas.
아, 잠깐만.
아, 왜?
<laughs> 맞아요?
루돌프? 땡.
루돌프 코야?
하은! Merry Christmas는 있는 거예요?
있어.
동요에 있잖아.
하은! Merry Christmas Santa Tell Me Jingle Bell.
아이.
정답.
와!
어, 근데 제목 뭐였어요?
루돌프 사슴코.
그게 제목이구나.
까비 까비.
까비.
다음. 다음. 루돌프는 실제 무슨 동물일까?
아, 안 보여.
1번 순록, 2번 사슴, 3번 엘크, 4번
유림!
하은!
요정.
아,
1번.
정답.
아!
아,
이거 겨울왕국에 나왔잖아. 슬로.
음.
맞지?
음.
다음. 크리스마스에 산타클로스가 지나가는 소리를 나타내는 영어 단어는 1번 jingle bell, 2번 링 링, 3번 따르릉, 4번 없다.
유지. 2번 링링.
유림! 3번.
땡.
<laughs> 유지.
아,
징글벨.
야, 나한테 기회를 줘야지.
끝났어.
새로운 사실.
와, 재밌었다. 내가 맞추면 뭐가 좋은 거지?
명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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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쉬었다가 이거 만들게요. 이번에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팬분들한테 인형을 만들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음.
Wow.
이게 인형이 된단 말인가?
Wow.
좋았어.
만들어 보겠어.
Let's go.
영상을 보면서.
보면서. 좋아.
배고파.
하트야?
열과 성을 다하고 있어.
귀엽죠?
전 끝. 네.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짜잔.
하트를 <laughs> 만들었네, 뒤에.
귀엽다. 나 세상 화려함.
<laughs> 뭐야? 옷 입혀줬네.
목도리인데?
아니, 이거.
맞아.
귀엽다. 이쁘다, 이쁘다.
여자아이야.
여자아이 같아. 어, 나랑 사귈래?
아니?
나도.
아, 귀여워.
짜잔.
언니도 귀엽다.
응.
귀여워. 귀여워! 밖에서 안으로였나?
응. 아, 잠깐만.
아, 감아서?
완성.
다들
완성했어요.
짜잔.
귀여워, 귀여워.
짜잔.
<laughs>
핸드메이드.
진짜 핸드메이드 유지 유림 하은.
처음 만들어봐.
응.
컨셉이 뭐야, 다들?
나는 커플이야.
아까 네 자매라며. <laughs>
자매야.
뭐야?
<laughs> 아니야. 약간 소울메이트 느낌이랄까?
아,
음,
뭔가 하나는 제 거고요. 하나는 팬분 건데 항상 뭔가 저 대신
분신이야?
딱 같이 다니라고.
음,
시간을 많이 만들라고 만들었쥬. 후후후.
하고 다닐 거예요?
응.
어떤 게 언니인데?
나 고민 중이야. 뭐가 더 이뻐?
파랑색.
이거? 한 유림이는?
파랑색이 깔끔해.
음, 비슷한데? 둘 다 예뻐.
그렇긴,
둘 다 귀여워.
그럼
그렇긴 해.
어.
파란색을 팬분 줄까? 아니, 핑크를 팬분 줄까? 그래도 뭔가.
근데 핑크가 좀 더 화려한 느낌?
그래? 그럼 이거 줄까?
그래, 그래.
아무튼. 유림이는?
나는 언니와 동생인데 언니가 조금 꾸미는 걸 좋아해. 그래서 화려해.
아, 벌써 스토리까지 짠 거야?
아, 귀여워.
동생은
많이 동생이네?
애기네, 애기.
옷이 별로 없어. 근데 리본 거도 언니한테 빌렸어, 얘가.
아, 그래서 넌 누구야? 너.
나는 얘야.
아, 이게 팬분?
동생을 우리 팬들한테 줄 거야.
어, 귀여워.
응, 귀엽지?
어.
앙증맞아. 이게 털이 다른 거거든요? 굉장히 화려해졌어.
저거 털 엄청 빠진다고 하지?
조금 묻혔어,
<laughs>
그러니까
눈이. 그래서 이거 주려고. 짝짝.
우리 하은이는 분신이야, 분신.
맞아. 난 내 분신을 줄 거야.
어, 귀여워.
아, 귀엽다.
이렇게 하트 수호신을 만들었어. 근데 왠지 키링으로 못 하고 다닐 것 같아서 그냥 책상에 두라고,
어, 어, 책상에 둬야겠다.
아, 책상에 좀 귀엽겠다.
책상에 두라고 이렇게 했어요.
우왕.
귀엽다. 저희가 편지를 함께 드립니다.
네. 이건 추첨으로 통해서 드리는 거죠, 팬분께.
네.
과연 누가 당첨이 될지.
이렇게 편지 이렇게 꽂았나요? 알았죠?
오, 딱인데.
오, 딱이다. 이거 사진 꽂아도 되겠다.
어, 진짜.
그래도 되겠다.
그러면은 우리 이거 당첨된 팬분은 인증해주세요.
인증해주세요. 인증.
그럼 우리가 보겠어.
만약에 눈이나 이게 떨어졌다. 그러면 본드로 붙이시면 돼요.
본드로 해주세요. <laughs> 그냥 다니시지 말고. <laughs> 불쌍하니까.
완성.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와.
뭐. 네, 저희가 오랜만에 크리스마스 컨텐츠로 우리 팬분들을 찾아왔는데요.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땠어요?
맞아요. 재밌었어요.
진짜 최고.
우리 꾸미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진짜 많은 걸 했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맞아.
<laughs> 네, 2023년 저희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남은 연말 잘 보내시고요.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써드아이였습니다.
써드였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